경계 대상 이 호를 말씀드릴게요. 그까이 거. 말끝마다 이런 애들 있죠. 와인 그까짓 거 술이지 뭐. 아, 패션 그냥 거죽이지 뭐. 따뜻한 거 입으면 되지. 아니면 패션 그냥 무신사 가. 거기 딱 제일 첫 페이지에 있는 거 입으면 돼. 성수동에 가. 거기 가갖고 딱 하루만 앉아있잖아? 있어. 아니면 아 유튜버 중에 딱 있어. 그 형이 말해주는 그놈의 국룰 있죠. 그까짓 거 국룰 있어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. 아, 본질을 담은 국룰이면 인정인데 대부분 그런 국룰들이 뭔지 아세요? 거두절미하고 되게 얕게 그냥. 근데 그게 전부인 것처럼 계속 옆에서 그까지 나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. 이게 뭐예요? 대표적으로 이게 여러분이 싫어하는 꼰대의 모습 아닙니까? 내가 해봐서 아는데. 꼰대랑 어른을 구분하는 방법 알려줄게요. 진짜 자기가 모든 걸 치열 충만하게 다 경험했어. 그리고 본질까지 알았어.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들으세요. 굉장히 소중한 거야. 반대로 겉핥기만 찍찍해놓고 나이가 많이 먹었, 처먹었다는 그런 이유로 야 내가 다 알아. 아우 그거 진짜 꼰대.